잘 안 보이는데? 그러게, 분명히 근처라고 했는데.
잠깐만 얘들아, 내가 한번 투시경을 써볼게. 자, 찾았다! 저 바위 틈에 있어.
그래, 한번 가보자. 찾았어, 얘들아. 다이아몬드가 그려진 상자야. 정말? 이런, 바위에 끼어 쉽게 꺼낼 수가 없어. 내가 한번 바위를 당겨볼게. 으짜, 으짜.
와, 성공이다!
하하, 됐다. 이제 그만 가볼까? 어? 와, 물고기가 정말 아름답다. 그러게.
응? 안녕, 예쁜 물고기야. 우와, 물고기가 춤을 추는 것 같아.
정말 너무 아름답다.
우와.
어? 무슨 일이지? 어?
얘들아, 이것 좀 봐.
무슨 일이야? 이런, 어쩜 좋지? 얘들아, 여기 나무 막대가 있어. 이걸 상어 입에 한번 끼워보자. 그게 좋겠다.
그래.
자, 성공이야.
상어야, 이것 좀 봐. 여기 물고기 맛있겠지? 자, 야!
물고기! 가짜 물고기잖아.
야, 도망치자!
또 따라잡히겠어. 어? 어?
야, 저리 가, 이 상어야! 누구든 좀 도와줘요! 상어가 잡아먹으려고 해요!
어?
뭐야?
어머, 저 고래는? 자, 됐어, 고래야. 그래, 그때 그 고래야. 어머, 고래야.
저러다 고래가 위험하겠어.
어떡해. 어? 와, 엄마 고래인가 봐.
와, 상어가 간다. 아, 고마워, 고래야.
<laughs>